자, 그 예외를 정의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우리가 이렇게 예외, 그러니까 객, 객체지향에서 예외 처리를 하면서 이 예외 객체를 쓴다는 것. 그래서 또 다른 장점은 뭐냐면 객체이기 때문에 많은 정보를 그 객체가 유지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예외가 발생되면 객체를 만들어서 던져주고 그 던져진 것을 누군가는 받아서 처리를 하게 되는데, 우리가 그 객체를 만들 때 보다 더 많은 정보를 거기다 넣어서 던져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예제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생성자를 늘 만드는 두 가지 생성자 말고 insufficient fund exception이라고 하는 예외가 발생을 했는데 어떤 계좌에서 예외가 발생됐는지를 알고 싶고 또 부족한 금액이 얼마인지를 알고 싶다라는 거예요. 예외 객체를 통해서. 그러면 그걸 전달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인자로 bank account랑 부족 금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받은 다음에 어떻게 하냐? local date라는 거를 좀 쓸게요. Java에서 현재 날짜를 얻을 때 쓰는 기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ocal time. 요거는 자바 팔 되면서 어, 추가된 라이브러리고요. 예전에도 날짜를 처리하는 거가 있었지만 어, 자바 팔부터 좀 더 좋아졌어요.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 예외가 바, 발생됐는데 이런 식으로 정보를 주면은 어떠한 거를 출력해 할 수 있냐면은 입금 시도가 됐는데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떤 계좌에서 얼마만큼의 부족금이 생겼는지를 이렇게 출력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로그 같은 거를 여기서 남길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저기서 이 두 개 대신에 얘를 쓰게 되면 이제 어떤 변화가 오는지를 한번 보세요. 이 now 메시지는 현재, 현재 시간, 현재 날짜, 현재 시간을 줘요. 그리고 얘네들은 객체죠. date time은 객체예요. 그리고 객체들은 보통 자신을 문자열로 바꾸는 method를 갖고 있어요. 이 데이트 time을 출력할 때 뭘 쓰고 있어요? 문자열로 출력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보통은 대부분의 그 객체들은 자신을 문자열로 바꾸는 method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쳤으면 bank account에서 여기다가 this랑 amount 빼기 밸런스를 주시면 어떤 출력이 나오냐 하면 이런 출력이 나왔죠. 잔액 초과 입금 시도 시월 칠 일 열두 시 칠 분 사십육 초, 계좌번호 일, 부족금액 천오백 원 이렇게 나오죠. 정보. 이, 이 출력되는 포맷은 다 이 데이트가 갖고 있는 거죠. 날짜가.
뭐 원하면 이 포맷도 내가 바꿀 수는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예외 객체를 만들었을 때 얻을 수 있는 장점, 가독성도 높아지고 이 예외들은 내가 발생시키는 위치에서만 발생된다는 것을 확신할 수가 있고 또 보다 더 많은 정보나 복구를 위한 정보들을 담아가지고 예외 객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해돼요? 앞분반은 강의를 여기까지만 했어요.